여러분, 사진 중에 사진, 사진 중에 황제라는 사진이 있습니다. 그 사진의 크기는 가로 23, 세로 30cm, 작습니다. 사진의 작가는 만 레이이고 제목은 앵그르의 바이올린입니다. 2022년 크리스티 경매에서 181억 원에 낙찰된 것입니다. 모두가 예상했던 낙찰가의 두 배가 넘은 것입니다. 무엇 때문일까요? 그 이유가 참 재밌습니다. 그리고 정말 중요합니다. 1924년 미국의 사진작가 만 레이는 마르셀 뒤상의 초청으로 파리에 갔습니다. 그는 파리에서 몽파르나스의 여왕이라고 부르는 모델 키키를 만납니다. 둘 다 이방인이었고 외로웠습니다. 키키와 만 레이는 금방 사랑에 빠지고 동거를 시작합니다. 마치 초현실주의 작가 달리와 갈라처럼 커플이 된 것입니다. 이상하게도 기발한 순간은 목욕과 연결될 때가 많습니다. 어느 날 만 레이는 키키와 함께 호텔에 갔습니다. 먼저 목욕을 하고 나온 만 레이는 소파에 누워 키키를 기다립니다. 그때 욕실에서 나온 키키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몸을 타올로 닦습니다. 그 타올을 다시 머리에 묶고 침대에 걸쳐 앉은 바로 그 순간 만 레이는 "아, 키키, 그대로 잠깐만" 하며 즉시 카메라를 들이댔습니다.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 이 사진을 완성한 것입니다.